어, 여보세요?
형, 형 뭐 타고 가는데?
어. 어?
형 거기서 뭐 타고 가?
택시 타고.
아, 그래? 어, 나,
어. 지금 방송 중이디.
아, 알았대.
니 그
나 지금 집에서 지금 출발한다.
뒤질래?
<laughs> 아, 그냥 잤다가. <laughs>
빨리 빨리 와 일단.
아.
쫀득. 어, 내 동생 서울대생이에요. 동생이 좀 레전드였지. 동생이 고3 때 이제 7월에 고3 7월에 그 지구과학 2 공부해가지고 만점 받았어요. 미친놈이에요. 그냥 지구를 그 자체를 깨달았어요. 미친놈이에요 진짜로. 학교에서 전설로 남았죠. 왜냐면 선생님들도 다 하지 말라 했거든. 아니 나랑 동생은 되게 학교에서 일들이 되게 좀 그래. 나도 학교에서 선생님이 나 포기하셨거든. 니 알아서 해 했거든 나한테. 그리고 우리 동생은 국어를 존나 잘했어. 국어 하나 틀렸을걸 아마? 이과였는데 국어를 존나 잘했어. 그래서 국어 하나 틀렸어. 수학 그래서 2등급 받아 서울대 가더라. 존나 무서운 건 뭐냐면 얘가 고1 땐가 고2 땐가 그때 하스스톤 아시아 3등 찍었어요. 고2 때 2학년 때 엄마한테 존나 혼나길래 너 왜 혼나는데? 했더니 엄마한테 그 성적으로 존나 혼나길래 왜 혼나는데? 했더니 몰라 이러길래 니 몇 등 했는데? 했더니 12등 전교 <laughs> 이지랄 해가지고 <laughs> 전교 12등에서 존나 혼나고 고3 때 갑자기 얘가 정신 차리고 공부하더니 서울대 갔어요. <laughs> 나? 나는 이미 포기했어. 우리 엄마가 <laughs> 공부 하도 안 해가지고. 12등이 혼날 일인 게 이제 맨날 5등 안에 들었으니까. 아, 맨날 5등 안에 들어. 형제 차이가 나도 한양대생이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나 한예종 3차까지 붙은 사람이야 얘들아. 어?
동생하고 자주 티격태격하나요?
옛날에 그런 적 있었지. 고3 때 방송 하다가 이제 노래 한 번씩 부르잖아. 노래 부르으면 끼
쫀득.
기타 하나 한번 쳐봐.
뭐라고?
어?
안 칠 거다. 나는 방송하려는 줄 몰랐지.
기타 한번 쳐봐 빨리.
딴
너 칠 수 있어 너?
너와 함께 길을 걷고 너와 함께 마주 볼래. 밤이 아침이 될 때까지 매일 너와 얘기하고 매일 너를 사랑할래. 처음 만난 그날 그때처럼 기억나 내 맘을 너에게 가져다 준 날. 너는 가만히 나를 그저 바라보았지. 언제나 너와 나 같은 하늘을 바라볼래. 예쁜 하늘 보여줄 걸 약속할게.
너무 빨라.
사랑해 그 한마디 나에겐 서투른 한마디였지만 사랑해. 그 한마디 너에겐 이제 매일 하고 싶어. 너와 함께 할래 나의 오늘을, 너와 생각할래 나의 내일을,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우리 함께. 너와 함께 길을 걷고 너와 함께 마주볼래 밤이 아침이 될 때까지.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리는데 니? 어?
개덥다.
아. 추리닝 입은 너는 내게 가식이 없었지. 서스럼 없이 단지 친구처럼 지냈었지. 어느 순간 너는 훌쩍 커져버렸고 아직도 너는 내겐 그저 말괄량이. 갑자기 많아진 남자말, 갑자기 많아진 화장품, 성숙한 척 조시한 척 그래도 내 눈에 말괄량이. 옷을 잘 입어도 말을 조심해도 그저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느닷없이 나타난 너의 왜?
개 덥노?
어?
와리 덥노 여기? 잘한가? 너 노래 한 곡 해봐.
추리닝 입은 너는 내겐 가식이 없었지. 서스럼 없이 단지 친구처럼 지냈었지. 어느 순간 너는 훌쩍 커져버렸고 어느 순간 내겐 그저 말괄량이. 갑자기 많아진 남자말, 갑자기 많아진 화장품, 성숙한 척 조신한 척 그저 내 눈에 말괄량이 옷을 잘 입어도 말을 조심히 해도 그저 내 눈에 말괄량이 내 눈에 말괄량이 내 눈에 말괄량이 내 눈에 말괄량이 눈에 말 느닷없이 나타난 너의 다른 모습, 난 애써 전과 다름없는 척. 근데 갑자기 내 눈에 네가 보이고 아직도 나는 내겐 그저 말괄량이. 갑자기 많아진 남자말, 갑자기 많아진 화장품, 성숙한 척 조신한 척 그래도 내 눈에 말괄량이. 화장을 잘 해도 성숙한 척 해도 그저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워워워워 내 눈에 말괄량이. 쫀득.
서울대 다니면 좋은 점.
서울대 다니면 좋은 점?
어.
뭐였지? 미팅 나가면 노잼 소리 듣는다?
미팅 가면 노잼 소리 들어?
어? 나는 재밌지. 애들이 재미없나 봐. 난 재밌지. <laughs>
왜? 너 미팅 가면은 성공률 좀 높냐?
성공률?
아.
아, 너무 옛날 이야기래. 요즘 안 나가가지고.
요즘 안 나가?
어.
왜?
지금 여자친구 있잖아.
아, 그래?
어, 지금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
너는 여자친구 내 방송 봐?
내 밴드들 다 본다니까? 나 진짜 놀랐어. 예전에 말했잖아. 아니, 저희 기수 남자 보컬 애가 갑자기 너 형님 혹시 쫀득이셔? 이러고 <laughs> 그게 그 3일 때 왔는데 딱 애가 그 카운터에 이렇게 있었는데 카운터에 있다가 뭔가 쫀득님 닮았는데 좀 더 살찐 것 같아서 아닌 것 같았대.
어떻게 알고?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아 쫀득님 아닌가 보다 이렇게 있다가 가서 내가 형이랑 인사를 했대.
어, 어,
근데 내가 옛날에 우리 형 방송한다 이러고 넘어갔었던 적이 있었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하다가 뒤풀이 가서 술 먹다가 너네 형 혹시 쫀득이야?
어.
이러가지고 내가 <laughs> 부끄러워 뒤지는 줄 알았는데 <laughs> 맞아? 이래가지고.
뭘 부끄러워 뒤져, 씨.
<laughs> 아니 근데 개웃겼던 게 후배도 보더라고.
어.
그리고 걔네가 나서가지고 얘네 형이 쫀득인데! <laughs> 이러고 뒤풀이 때 그랬어. <laughs> 와, 아 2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26개월 구독이면 26개월째 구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박. 그러면 2년 2개월이면 저 사람을 2년 2개월 동안 봤다는 거죠. 대단하시네. <laughs> 혹시 뭐 수련하고 계신 거 아니죠? 어디서? 그 한창 추석 시즌에 그거 내가 형 보여준 거 기억나? 우리 형 뭐였지? 여장하는 거 옷장에 숨겨놨다가 할아버지한테 걸려가지고 개뚜까 맞았다 이런 게시글에 밑에 아니 댓글에 쫀득 점점점 물음표 해놨는데 진짜 아니 좋아요 100개인가 넘은 거야.
씨, 어떤 새끼야.
그래서 내가 우리 형이 유명하긴 유명하구나 이거 보면서 웃었는데 아니 거기다가 내 친구들이 날 태그한 거야. <laughs> 개웃겼는데.
딱, 딱 봐도 친동생 느낌 확 오지 않냐? 재밌었니? <laughs> 클론이래, 씨발.